임마누엘 교회가 달려온 이십칠 년을 돌아보면 아슬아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교회를 지켜오신 분은 우리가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임마누엘 교회를 지난 이십칠 년 동안 끊임없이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저희 모두가 마음을 같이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경배를 드립니다. 임마누엘 교회의 성도 모두에게, 새로운 직분을 맡으시는 안수 집사님, 권사님 모두에게 풍성한 하나님의 축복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할렐루야. 임마누엘 장로교회 어, 스물일곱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어, 축하드립니다. 또한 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수고해 주시고 또 늘 기도를 아끼지 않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전도와 어, 선교의 사명 잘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임마누엘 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다 힘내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한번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네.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 열방이 주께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